바랍니다. 오늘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축복하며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과 함께해서 좋습니다. 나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꼭 이루어 주시길 빕니다. 우리가 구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구원 언제 받으셨어요? 라는 질문을 받아보신 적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언제 구원을 받으신 것 같아요? <laughs> 오늘 고린도전서의 말씀이 이 구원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의 첫 번째, 제가 이제 세 가지를 좀 기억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앎이 삶으로 사라져야 된다 하는 거죠. 오늘 1, 2, 3, 4절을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아멘. 먼저 고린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고린도는 바울이 활동할 당시 마케도니아, 지금의 그리스의 항구 도시였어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부산 정도 되는, 고린도는 무역의 중심이자 그곳은 여러 인종과 문화와 종교가 결합되어 있는 곳이에요. 당시로 따지면 굉장히 앞서가는 도시, 그리고 부유한 도시였죠. <clears throat> 그런 곳에 바울이 마케도니아 북부로부터 해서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를 거쳐 아테네, 그리고 고린도. 그 고린도에서 1년 6개월 동안 복음을 전했죠. 우리 지난 토요일에 제가 말씀 문자를 보낼 때 그곳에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났고요. 또 헤어졌던 디모데와 실라가 합류했고, 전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던 유대인들과는 다르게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시작했어요. 교회가 세워진 거죠. 그런데 그 교회는 너무나도 다양한 인종과 문화와 종교가 혼재되어 있었던 그런 장점이라고 한다면 다양성이지만 단점이라고 한다면 너무 제각각이었던 거예요. 그런 그 고린도 교회에 바울이 편지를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서 쓴 것이 고린도 전서와 후서인데, 오늘 말씀 속에서 강조하고 있는 10장 1절부터 13절의 말씀의 힌트를 찾는다면 1절 위에 있는 표제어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좋겠어요. 성경에 있는 분들은 10장 1절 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고린도 사람들에게는 우상이 너무 익숙하죠. 그들에게는 수천 년 동안 이어져 내려오는 여러 신들이 있었어요. 물론 그것은 만들어진 우상들이었죠. 그런데 하나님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다른 신들도 괜찮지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하나님이라는 창조주가 아주 매력적이게 느껴서 복음을 받아들인 거예요. 그리고 나름 열정적으로 기도 생활을 하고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두 부류의 사람들이 생겼다는 거예요. 하나는 영적 체험을 했던 영적 열광주의자들, 방언도 하고 성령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 그런데 그들의 단점은 뭐냐면 이제 새로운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삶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이전에 행하고 있던 익숙한 우상의 제물을 먹는다든지 그런 문화에 젖어 있는 상태에서 신앙생활을 덧붙여서 성령의 은사를 경험하긴 했지만 이전의 것을 절제하지 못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우상에 익숙한 문화에 젖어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거죠. 그러니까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모습이었죠. 첫 번째가 그런 영적 열광주의자들이 있었고, 또 다른 부류는 성례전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들이에요. 자신들이 세례를 받고 또 성만찬을 하면 구원을 받는다라는 확신이 있었던 거죠. 성령의 은사를 경험했으니 우리는 구원을 받을 거야. 우리는 성례전, 세례와 성찬식을 계속해서 하니 우린 당연히 구원받겠지 하고 삶의 모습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앎으로 끝난 거죠. 앎이 삶으로 이어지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신앙이 나에게, 나의 삶에 영향을 끼쳐서 계속해서 알아가는 것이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되고 있습니까? 어떠세요? 얼굴이 심각해졌어요, 여러분. 예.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앎이 삶으로. 예. 기억하세요. 앎이 삶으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실 때 두 가지를 한번 얘기하신 적이 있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죠? 알게 된 거죠. 존재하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being과 becoming, 앎이 삶으로 이어지는 거죠. 한번 띄워주세요. 네, 그렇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존재를 알았어요. 그러니 세상을 밝게 하면서 becoming, 살아가라. 네, 앎이 삶이 되는 거죠. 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그죠? 소금처럼 살아라. 부패한 것을 막고 또 맛이 없는 삶을 살맛나는 세상으로 만드는 역할을 해라. 그러니까 being, 앎이 becoming, 삶으로 이어져야 된다는 가르침을 주신 거죠. 그러니까 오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신앙의 중심으로 살고 있는가? 그냥 여러 나의 삶의 영역 중에서 교회라고 하는 마치 종교 생활을 하듯이 취미 생활이나 여러 가지 중요한 것 중에 하나로 여기는지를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된다면 앎이 삶으로 이어지기가 힘들어요. 그런 삶은 나의 존재의 출발인 하나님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우리의 이 쫓는 만족과 행복은 늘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공허해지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듣고 성경을 읽고 기도하면서 아는 것이 삶이 될 때 우리는 세상에서 익숙하게 얻었던 그 만족보다 더 비교할 수 없는 큰 기쁨과 행복을 하나님께서 선물해 주신다는 거죠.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이와 관련해서 공자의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고 싶어요. 공자 아시죠? 문자를 쓸 때 누구 앞에서 문자를 쓰면 안 됩니까? 그렇죠. 어떻게 아셨어요? <laughs> 공자는 기원전 사람이에요. 중국의 노나라, 춘추 전국시대 일대 태어난 아주 유능한 학자였죠. 그가 생애의 20년 정도를 천하를 주유하면서 72명의 제후를 만났대요. 그 이유는 왕도 정치의 이념을 좀 가르쳐주고 싶었던 거예요. 당시에는 패도 정치, 뭐냐면 무력으로 춘추 전국시대다 보니까 무력, 그러니까 하드 파워가 지배하는 정치를 펼치다 보니까 안 되겠다 해서 문덕, 그러니까 소프트 파워인 거죠. 가르침으로 덕으로 정치를 해야 된다는 것을 설파했어요. 20년 동안 72명의 제후를 찾아다니면서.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변화가 됐을까요? 아니요. 변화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낙담하고 하루는 자신의 고국인 노나라로 돌아오는 산 중에 인생의 포인트가 되는 사건을 하나 만나요. 큰 사건은 아니고요. 우리 공곡유란이라는 이 사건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노나라로 돌아오다가 아무도 찾지 않는 빈 골짜기에 아름답게 꽃을 피우고 은은하고 그윽한 향기를 뿜고 있는 난초를 만난 거예요. 그 난초를 가만히 보고 있자 보니까 아무도 찾아오지도 않는데 어떻게 얘는 이렇게 꽃을 피우고 향기를 낼까? 한마디로 서러워 보이더라는 거죠. 애처로워 보여요. 그런데 그 난초를 보면서 자신을 본 거예요. 아, 내가 72명의 제후를 만나서 20년 동안 문덕 정치를 해야 된다고 아무리 설파해도 알아주지 않았을 때의 그 패배감, 원망과 그런 우울함이 이 공곡 유란을 보면서 깨달은 거예요. 아, 차라리 이 난초처럼 아무도 찾지 않더라도 자신의 자리에서 난으로서 꽃으로서 꽃을 피우고 그윽한 향기를 내는 그 모습으로 내가 살아야 되겠다 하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때부터 세상을 바꾸려 하지 않고요, 자신을 바꾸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그는 이런 글을 썼어요. 한번 띄워주실까요? 공자의 공곡 유란을 통해서 깨달은 세 가지 즐거움이에요. 첫 번째, 두 줄 읽어볼까요? 시작. 예, 더 깊은 앎의 세계로 들어갈 때 느끼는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지의 즐거움이죠. 아는 것. 두 번째 읽어볼까요? 시작. 예, 그렇게 깊은 깨달음으로 갈 때 그 소식을 들은 친구나 제자들이 찾아와서 그것을 논하고 가르칠 때 가르치는 즐거움, 호예요, 호. 그리고 세 번째 읽어볼까요? 시작. 예, 진정한 성인 군자는 마치 공곡 유란을 봤을 때 느낀 것처럼 누가 알아주지 않더라도 그 깨달음과 깨달음의 즐거움과 누군가 찾아왔을 때 나누고 가르치는 즐거움으로 알아주지 않더라도 섭섭해하지 않고 나라는 존재, 내가 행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즐거운 상태일 때 진정한 군자가 된다라는 깨달음을 얻은 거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거예요. 여러분, 누가 나를 알아주지 않더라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즐거워 사는 거예요. 세상은요, 사람들 속에서 이름을 널리 떨쳐 너의 존재를 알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계속 경쟁하는 거예요. 나보다 잘하는 사람을 볼 수가 없는 거죠. 질투심에, 시기심에, 우울감에 살 수밖에 없죠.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남의 삶을 살지 말고 당신의 삶을 사세요. 여러분 기도할 때 어떻게 해요? 누구처럼 저도 이렇게 기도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대로 그것을 누리고 만족하며 살 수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까? 후자의 기도도 있지만 전자의 기도도 있잖아요. 아니요, 내 기도가 아니면 자녀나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중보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세요? 남들만큼 건강하게 지혜롭게 그래도 공부도 잘하고 좋은 직장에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유복하게 살기를 바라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 그 자녀에게 주신 그것을 알고 그 자녀가 그것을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 기쁜 행복한 삶을 살기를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laughs> 그러니 여러분, 남들의 삶을 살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나의 삶을 사는 거예요. 공자가 깨달은 것처럼 공곡유란처럼 하나님이 주신 그대로를 알고 살아가는 것. 그럴 때 앎이 삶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이미 아직이에요. 이미 아직. Already not yet. 이 영적 광신론자들은 자신들이 영적인 경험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구원받는다는 확신이 있어서 이전에 행하던 그 세상의 문화에 젖어 살았어요. 괜찮다, 젖어 살아도 나는 성령의 은사를 경험했으니 나는 당연히 구원받겠지 라고 하는 확언이 있었어요. 확신. 그러나 바울 사도는 우리의 조상들이 어땠는지 알아? 애굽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방을 받았지만 가나안 땅 가는 그 여정 중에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어 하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죠. 그것이 우리 앞에 읽었던 본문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보시면서 이런 마음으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5절과 6절을 새 번역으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의 대다수를 하나님께서는 좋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이런 일들은 우리 조상들이 아브라함과 같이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 여정 중에 해방은 받았지만 완성되지 않은 거죠. 우리의 구원은 믿음으로 이미 시작이 되었지만 아직은 완성된 게 아니죠. 기쁜 소식 선교회라고 하는 잘못된 가르침을 주는 구원파들이 있는데요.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대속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짓는 죄를 다 대속하셔서 괜찮다, 이런 논리로 살아요. 물론 그것이 유익을 주는 부분도 있지만 근본으로 돌아가면 잘못된 가르침인 거죠. 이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 중에 영적인 경험을 했다고, 또 성례전인 세례를 받았다고, 또 성만찬을 한다고 자신들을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세상에 그냥 젖어 사는 거예요. 변화가 없이. 그래서 바울은 분명하게 얘기하는 거죠. 당신들의 구원은 시작됐지만 아직 완성된 게 아닙니다. 우리의 조상들도 애굽에서 해방을 받았지만 그 과정 중에 삶을 제대로 살지 않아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조심하십시오 하면서 12절 말씀 이렇게 남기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 생각하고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그러니까요. 나는 이제 이 정도면 됐어 하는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예. 제가 새벽마다 가끔, 자주는 아니에요, 이런 기도를 해요. 하나님, 200명을 채워주십시오. 그렇게 한 번씩 유혹이 올 때가 있어요. 하나님, 제가 아닌 건 알지만 200명이 빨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재정적으로 더 여유가 있어서 좀 진주사회에 뭔가 좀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교인분들이 저에 대해서 더 신뢰를 하고 제가 하나님 뜻에 맞게 할 때 그것이 더 잘 되지 않겠습니까? 그때마다 하나님은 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때가. 너 분명히 그렇게 되면 교만해진다고. 또 200명 되면 또 300명 하겠죠, 또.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길과는 다른 길을 제가 걷는다고 하겠죠. 우리의 기도가 그럴 때가 있죠. 나의 욕망이 앞서는 기도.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기도가 돼야 되는데 나의 욕망이 앞서는 기도가 되는 거예요. 과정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은 아닌 거예요. 한번 띄워주세요. Already, not yet. 자막? 방송실? 네. 아직 예배가 끝나지 않았어요? <laughs> 네, already not yet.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구원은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은 완성된 게 아니에요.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말씀인 거죠. 자, 세 번째입니다. 떡이 아닌 말씀으로. 떡이 아닌 말씀으로. 우리 오늘 본문의 마지막 13절인데요. 13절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과 같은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따라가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예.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100% 신뢰하라는 얘기예요. 우리에게 오는 행복한 일만을 신뢰하지 말고 불행한 일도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음을 신뢰하라는 거예요. 성공만 신뢰하지 말고 실패도 신뢰하라는 거예요. 분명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감독인 거예요. 시나리오를 주시면 그 대본대로 연기를 하는 배우처럼 분명한 의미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은 하나님을 몇 퍼센트 신뢰하세요? 몇 퍼센트 신뢰하세요? 100%. 예. 몇 퍼센트 신뢰하세요? 매사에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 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패스하고 행하는 일도 있습니까? 그죠? 이런 질문을 하면 애매하고요. 100% 신뢰하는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없잖아 있다고 아니할 수 없는 거죠. <laughs> 그죠? 정확한 표현이죠. 없잖아 있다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가 원하는 것을 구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원하는 것을 못 받는다고 하니까 100% 신뢰 못 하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하나님께 원하는 것을 구하지만 하나님은 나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더라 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100% 신뢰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기도를 한번 살펴보세요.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지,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지. 그래서 예수님께서 40일 금식 기도를 하시고 마귀의 시험을 받을 때 첫 번째 질문이 뭡니까? 굶주려 있는, 연약한 때로 연약해 있는 예수님께 돌을 보이면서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해봐. 그걸 배부르게 먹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리던 멋진 메시아로 시작해봐. 그런 유혹이었죠. 강력한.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신명기 8장 3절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한 거죠. 우리 마태복음 4장 4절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답변이었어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네, 한마디로 얘기하면 육신이 원하는 대로, 많은 사람들이 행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만족과 행복이 아니라, 비록 내가 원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따라가 살면 욕망으로 채워지지 않는 정말 신령한 만족과 참된 기쁨을 주신다는 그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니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경험하고 신령한 음식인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또 목이 마를 때 반석을 때렸더니 폭포수와 같은 물을 먹고 모든 것을 다 책임졌다는 거 아니에요. 광야의 뜨거운 태양을 구름으로 가려주시고 광야의 차가운 밤을 불기둥으로 지켜 보호하시면서 그 40년 세월을 지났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욕망대로 애굽으로 돌아갔더라면 계속해서 노예로 살다가 병들어 죽었겠지. 그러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니 그러한 신비를 경험하면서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참된 기쁨과 행복을 경험하게 된 거지 라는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다시 말씀을 들었으니 여러분은 하나님을 몇 퍼센트 신뢰하실랍니까? 떡을 따라가실랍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실랍니까? 왜 이렇게 목소리가 힘이 없죠? <laughs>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제가 집사님에게 허락을 구하고 이 이야기를 좀 전하고 싶어요. 허락을 구했거든요. 우리 김대우 집사님이 이제 아시안게임 우슈, 쿵후죠. 국가대표까지 했던 분이에요. 도장을 열어서 열심히 제자들을 양성하다가 코로나를 만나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이 어려웠어요. 너무 힘들어요. 파산까지. 그런데 몇 주 전에 우리가 소개한 바와 같이 그 딸, 중학교 2학년 올라가는 딸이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태극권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려다가 다리, 엉덩이에 있는 인대가 끊어져 버려서 수술을 했어요. 바른병원이 수술을 잘한다고 하니 운동선수들 입원을 시켜서 또 가족이 없는 병실이다 보니까 또 병원비도 비싼 거예요. 그래서 한 2주 넘게 입원을 하니까 상당한 치료비가 나오는 거죠. 정말 경제적으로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에서 바이큐 장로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허리 시술을 받고 8일 입원하셨는데 800만 원이 나왔대요. 그런데 아마 한 17일 정도 가까이 입원을 했으니 수술을 받고 여러 주사 치료와 또 이 큰 대학병원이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비용이 또 비싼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한 1200만 원 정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청을 해왔어요. 지금 새벽 기도 운행을 하는데 혹시 좀 더 미리 받을 수 있나? 너무 어려운 거죠.
그래서 고민 고민하고 기도를 하다가 장로님들과 함께 상의를 하고 사랑 목적 헌금을 합시다. 우리 교회에서는 처음으로 하는 거죠. 물론 지정 선교 헌금은 있었지만 사랑 목적 헌금은 처음이었어요. 여러 가지 우려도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표어처럼 기쁨과 슬픔을 함께하는 사랑의 공동체니까. 그래서 헌금을 했어요. 지난주까지. 그래서 그 금액과 또 은행으로 받아야 될 사례 2월달 치와 또 여러 가지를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했더니 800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난주 당회를 하면서 장로님들하고 여러 가지 의견들을 나누다가 긍정적인 얘기도 있었고 또 걱정하는 이야기도 있었죠. 그러다가 그거 800만 원으로는 안 되면 우리 당회원들이 50만 원씩 모아서 몇백만 원 더 한번 하자. 그 정도까지 결단했어요. 그러나 일단 800만 원이라고 얘기해보자 해서 전화를 드렸어요. 막 울어. 800만 원이 헌금이 됐다고, 그리고 또 모았더니 그 정도 된다니까 다 못 해드린다는데 계속 우시는 거예요. 감사하다고. 어쨌든 이제 그걸로 한번 해보자고. 그 이제 주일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월요일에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제가 원래 월요일에는 여러분들 전화 안 받잖아요. 근데 그래도 이제 궁금해서 퇴원한다고 하니 한 3시 반쯤에 전화를 드렸죠. 집사님 어떻게 됐어요? 얼마 나왔어요? 했더니 목사님, 우리 부인 조양미 집사 통해서 아는 분이 있다 그래서 원장님한테 사정을 얘기하고 좀 부탁을 드리니 800만 원을 내고도 몇만 원 남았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우리한테. 우리 김대호 집사님과 주연이에게, 조양미 집사님에게 또 마음으로 함께하고 또 기도해 주셨던 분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기가 막힌 거예요. 당회에서 여러 가지 고민 고민하면서 긁어 모으고 어떻게든지 하고 안 되면 우리가 그냥 더, 한 장로님은 제가 나머지 책임지겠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800만 원을 한번 모은 대로 한번 해보자. 그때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1,000만 원이 넘는 치료비를 800만 원에 딱 해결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참 놀랍죠. 만약 900만 원이었으면 100만 원이 남을 수도 있는데 그건 또 안 남겨주시더라고요. 기가 막히게 딱 맞게. 상세한 내용은 재직회 때 보고를 드리겠지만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은 정말 기가 막히신 분이세요. 세상에 가서 만족을 찾으려면 밑빠진 독에 물 붓기예요. 구멍이 난 게 아니고 바닥에 없는 우리의 삶이에요. 공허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따라가면 정말 기가 막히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당신들의 영적인 은사와 당신들의 그 행위적인 형식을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과 동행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말씀을 쫓아 앎이 삶으로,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으므로, 그리고 떡을 쫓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으십시오. 그것이 2000년 전 바울을 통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2000년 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리고 주연이와 김대호 집사님 가정에게, 우리 진주제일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오늘부터 새롭게 조금씩 변화로 살아가시기를, 큰 기쁨과 만족을 누리시고 증거하시는 복된 증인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